아, 예, 오늘 어, 이렇게 어, 봄 기운이 완연한 지금입니다. 아, 지금 계절이 어떻게 보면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까, 아, 이렇게 좀 애매모호한 아, 그런 때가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도 쌀쌀하죠. 예, 그런데 어, 자, 좀 쌀쌀해진다고 해서 쌀쌀해진다고 해서 자, 여러분 지금 사월인데요. 겨울옷을 꺼내 입는 분들이 혹시 있습니까? 아, 이제 나중에 쌀쌀해지니까 이제 겨울옷 다시 준비해서 앞으로 겨울옷 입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 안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좀 쌀쌀하면은 봄이라도 좀 쌀쌀하구나 이런 마음으로 뭐 조금 뭐 좀 두꺼운 옷을 입을 수도 있지만, 어, 겨울옷을 아예 집어넣었던 겨울옷을 장만해가지고 다시 꺼내가지고 어, 다시 이러다가 겨울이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산다는 것은 이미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어, 새 사람으로 <clears throat> 믿음으로, 저를 따라합시다. 새 사람으로 어, 새 옷을 입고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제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어떻게든 지났죠. 지도자 모세의 마음이 정말 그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정말 하나님 한 분만, <clears throat> 하나님만 의지하며 우리 백성들이 살아야 되는데, 사실은 모세는 가나안 땅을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모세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있었는가? 오늘 신명기 삼십이 장인데 일 장에 보면, 삼십일 장에 보시면은요, 어떤 말이 나오는가 하면 <clears throat> 내가 살아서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이리라. 그러니까 모세가 지도자 역할을 했던 그 광야 사십 년 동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불순종했다는 거예요. 거역했다는 거예요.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우상숭배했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거기에는 온갖 이제 가나안 족속들의 우상숭배가 더 강하고 세속 문화가 강한 그런 그 세상인데, 이제 그 땅에 가면 어떻게 하겠느냐, 어떻게 하겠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광야 생활한 것은 너무 감사한 일이지만 지도자 모세의 마음에는 이런 마음의 염려 또 고민, 어떻게 보면 거룩한 고민이죠. 그런 중에 삼십이 장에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노래를 합니다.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봤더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셨습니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보호해 주셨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눈여겨보아야 할 말씀이 십일 절에 나옵니다. 자, 우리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떻게 해요? 어지럽게 합니다. 여기서 어지럽게 했다는 것은 흩어버렸다는 거예요. 흩어버렸다. 자, 여러분, 독수리에게 어, 그 새끼를 키우고 새끼를 보호하는 보금자리, 둥지는요, 너무나도 소중한 곳입니다. 새끼를 양육하기 위해서. 자, 그렇다면 여러분, 보금자리는 더 여러분 보호해야 됩니다. 더 안락하게 해야 됩니다. 가꾸어야 됩니다. 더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웬일인지 오늘 말씀에 독수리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보금자리를 흩어버렸다. 이렇게 보금자리를 어, 어, 어지럽혔다 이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께서도 마치 보금자리를 흩어버렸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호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어쩌자고 이런 일을 행하시느냐 이거예요. 오히려 보호하고 더 안락하게 해야 되고 더 울타리를 쳐야 되고 튼튼하게 해야 되는데 왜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했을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음? 만약에 이 이야기를 듣는 백성들은, 모세의 이야기를 듣는 백성들은 어떤 마음이 있을까? 가뜩이나 하나님을 향해 늘 불안한 믿음으로, 흔들리는 믿음으로 백성들이 죄를 지으며 살아왔는데 어쩌자고 모세가 이런 말을 그들에게 함으로 인해서 더 그들의 믿음이 이렇게 흔들리게 할까? 굉장히 참 위험한 이야기잖아요. 백성들은 과연 이 말을 어떻게 들었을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고 흩어버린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시겠냐 이거예요. 그렇다면 지도자인 모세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심정으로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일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오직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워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시려고 그 둥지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왜 그런가 하면요, 독수리가 독수리의 생태를 이렇게 제가 조사를 해보고 어, 영상도 좀 찾아보고 어, 이렇게 봤어요. 자료도 찾아보니까 독수리가 알을 품고 새끼가 부화, 부화가 돼서 어, 새끼를 보금자리에 이제 키우게 될 때, 보금자리를 만들 때요, 여러 그 잣나무 가지들을 막 가지고 옵니다. 가져와 가지고 틀을 만들고 높은 절벽이나 높은 나무 위에 이렇게 만들어요. 만드는데 어, 가시, 가지로만 만들면 그것이 나중에는 이제 가시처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짐승의 어떤 뭐 가죽이라든지 깃털이라든지 식물의 마른 어떤 그 풀이라든지 이런 걸 보송보송한 거를 이렇게 좀 가져와 가지고 안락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알을 부화시키고 거기서 부화된 새끼들을 키우는데 어느 정도 그 둥지 안에 머무는가 보았더니 독수리들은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있다고 그래요. 사 개월 정도에서 오 개월 정도 이제 몸집도 어느 정도 커지게 되면, 자, 보금자리가, 둥지가 좁게 느껴질까요? 여전히 넓게 느껴질까요? 좁게 느껴지는. 그러니까 잔 가지들이 마치 가시처럼 자기 몸을 막 찌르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미새처럼 이제 어느 정도 몸집이 뭘 그 정도까지 커지는 건 아니지만 날개에 힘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새끼들은 보금자리에 계속 머물러야 됩니까? 날아가야 됩니까? 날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독수리가, 어미 독수리가 그 새끼들을 막 이렇게 도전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금자리를 막 어지럽게 하고 심지어는 그 울타리를 막 이렇게 둥지를 허물기도 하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들은 아, 여기가 내가 머물 곳이 아니구나. 그리고 어미로부터 훈련을 받는 거예요. 날아갈 훈련을 받고 이제 드디어 날개에 힘이 생겨 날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금자리를 그 흩으신다는 이야기가 미워서 괴롭히기 위해 흔드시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새롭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사랑해서 세우시고 사랑해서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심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뜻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 하나님은, 저를 따라 합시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광야 사십 년 동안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만 공급받았잖아요. 뭐 만나도 먹고 메추라기도 먹고, 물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죠. 하나님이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광야의 사십 년 동안의 보금자리와 같이 모든 것이 그 부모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는다 할지라도 보금자리는 보금자리일 뿐입니다. 둥지는 둥지일 뿐입니다.
그 새들이, 독수리가 영원히 머물 곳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자신의 날개로, 날갯짓으로 여러분 펼쳐서 훨훨 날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과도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뭔가 하면, 우리의 보금자리에서 머물 생각, 안주할 생각, 게으른 생각, 나태한 생각을 하지 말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금자리를 흩으신다는 얘기는 우리를 괴롭히시려고, 우리를 힘들게 하시려고, 우리를 상처 주시고 우리를 고난을 일부러 고통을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새로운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예요. 강한 훈련을 하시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금자리에 있는 동안 독수리 새끼들은, 저도 그 영상을 보니까 진짜 독수리 새끼들은 하나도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 다 어미새가 뭘 가져와 가지고 다 먹이도 주고 이렇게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 훈련을 잘 받아야 되거든요. 훈련을 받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보금자리에 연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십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할렐루야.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광야의 시간이 보금자리에 있는 시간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시간은 성장하는 시간, 다져지는 시간, 훈련받는 시간이죠. 그러나 그 보금자리에 계속해서 머물면 안 되듯이 광야에 계속 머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이 보금자리가 흩어진다는 것은 그 순간으로 볼 때는 얼마나 고통입니까? 고난입니까? 고난이잖아요. 고난이잖아요. 힘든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때 새들도 알아야 돼요. 어미가 나를 힘들게 하려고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미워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냐면 아까 모세가 정말 그 우려했던 일들 있잖아요. 아무리 고통 속에 힘든 일을 만나도 정말 하나님 한 분만을 하나님 한 분만을 나의 구원자로 믿어야 되는 것이 온전한 신앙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난이 닥치고 어려운 일이 닥치고 보금자리가 흩어지는 일을 만나도 여러분, 모세가 이 고백을 통해서 정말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 줄 아세요? 그런 일이 있어도 너희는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러신 것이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 그러신 것이다.
그러므로 고난에도 유익이 있고, 여러분 고난에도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말이 뭐냐면, 저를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돌보셨다. 하나님이 눈동자와 같이 지키셨다. 하나님이 호위하셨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 할렐루야. 하나님만, 하나님만 따라합시다. 하나님만, 하나님만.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의 삶의 보금자리가 마치 어지럽혀지고 흩어지는 것처럼 그 잔 가지가 내 몸을 찌르는 가시처럼 여겨지어, 여겨지고 넓게 느껴졌던 삶의 보금자리가 좁게 비좁게 느껴지는 어떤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들, 날려고 날려고 해도 처음부터 잘 날아가는 독수리가 있겠습니까? 몇 번이고 넘어지고 몇 번이고 시행착오를 겪고 실패하면서 잘 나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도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향해 대적하거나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마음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하나님만 생각해야 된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런 고난이지만 이런 고난을 통해, 역경을 통해 나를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도 같이 읽어야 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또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이 얘기가 뭔 줄 아세요? 홀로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보금자리 흩어진다고, 보금자리 어지럽혀진다고, 잠시 고난이 있다고 다른 신 한번 가볼까? 다른 믿음을 따라가 볼까? 다른 데 가서 절해볼까? 다른 데 가서 믿어볼까? 여러분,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러한 위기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이 노래를 통해서 너희의 보금자리가 심지어는 어지럽혀지는 일이 있어도 그거는 너희를 강하게 하시고 너희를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심정을 안다면 너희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은 버리면 안 된다. 하나님께 등 돌리면 안 된다. 하나님만을, 하나님만을, 하나님만을. 이것이 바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 경계하시고 또 우리에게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어, 이런 분명한 믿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그러므로 지금까지의 내 인생의, 세상의, 내 삶의 인생의 보금자리를 영원하다고 의지하지 말고, 여러분, 영원한 보금자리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보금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피난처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등대가 되십니다. 빛이 되십니다. 길이 되십니다. 저를 따라 합시다. 인생의 보금자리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합시다. 예. 이게 신앙이고 이게 믿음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십일 절 말씀을 전체를 좀 다 읽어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만 한 게 아니에요. 끝까지 읽어야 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제가 영상 좀 몇 개 이렇게 조사해서 봤다고 그랬잖아요. 어미 독수리가 이렇게 먹이를 구하려고 탁 날아가는데 솜털 같은 그 애기 독수리가 옆에 있다가 엄, 엄, 엄마 독수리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날아가면서 쓸려 나가가지고 떨어졌어요. <laughs> 애기 독수리가. 어. 그러니까 마침 그 씨씨티비 동물보호단체에서 설치해 놓은 걸 보고 얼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안전하게 그 새끼 독수리 이렇게 해가지고 어미가 돌아오기 전에 다시 둥지에 올려놓더라고요. 아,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그 이 그 독수리는 정말 이 세상의 독수리는 그렇게 한눈 팔 수도 있어요. 자기가 새끼가 떨어진지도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독수리 보금자리만 어지럽게 하고 뭐 훈련시키고 뭐 이런 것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뒤에 우리가 읽어봤잖아요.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만약에 여러분 저 높은 절벽 위에 만약에 그러다가 떨어졌다 그러면은 여러분 그 어미 독수리가 시력이 굉장히 좋대요. 사람으로 기준으로 하면 사람의 다섯 배 내지 열 배. 그러니까 어디에 먹잇감이 있는지 멀리서도 본다는 거예요. 뭐 자기 새끼를 여러분 보겠죠. 그러면 만약에 독수리가 그걸 봤다, 못 봤으니까 날아갔지만 봤으면은요, 여러분 오히려 어쩌면은 그런 장면도 연출될 수도 있는 거예요. 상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독수리가 떨어지는데 이제 자기가 날개를 펴가지고 날아, 나르면서 독수리를 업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사실은 정말 독수리가 이렇게 하는지 아닌지 생태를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독수리는 한눈 팔지 몰라도, 이 세상의 독수리는 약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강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날개는 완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는 완벽하시고, 할렐루야. 이걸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너풀거리며라는 것이 어떤 뜻이는가 하면은요, 어, 새끼 독수리 위를 이렇게 날개를 펴서 선회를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빙빙 도는 거예요. 독수리, 새끼 독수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시면서 그 날개를 펴서 우리 주변에, 우리 주위에 나를 중심으로 선회하신다. 근데 놀라운 것은 여기서 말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라하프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성경 전체에 딱 세 번만 쓰여졌습니다. 세 번, 세 번.
놀랍지 않습니까? 별 놀라는 표정도 없으신 것 같아요. 자, 요 단어가 세 번 써요. 세 번밖에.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또 그 중에 하나가 다른 곳에 있는데 예레미야인가 또 거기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그 나머지 한 말씀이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거기서 운행한다는 게 바로 라하프라는 단어, 똑같은 단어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감싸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내 마음을 아시고 완전한 보호하심으로 완전한 은혜로 하나님께서 마치 날개를 펴서 여러분 그 알을 품고 있듯이 새끼를 보호하듯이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하심으로 구원과 복음과 믿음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한눈 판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놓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잊은 적이 없습니다. 믿습니까? 근데 우리 편에서는 왜 하나님이 나의 둥지를 어지럽게 만들까? 왜 내 보금자리를 흩어버릴까? 왜 이런 고난을 주실까? 고통을 주실까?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 더 이상 내가 붙잡고 있는 거, 집착하고 있는 거, 나의 보금자리라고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 어쩌면 나의 게으름, 나의 연약함, 나의 고집, 자기 연민, 상처, 죄책감일 수 있습니다. 거절감일 수 있습니다. 헤어나오지 못하는 과거의 상처일 수 있습니다. 이런 보금자리를 박차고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보금자리 안에서 계속 머물다가는 하나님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책을 한 권 읽는데 그 서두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 지금 한국교회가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를 쓰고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 물론 잘 견뎌왔습니다. 잘 지나왔습니다. 그런데 작가가 그 글에 쓴 말이 인상 깊어서 제 마음에 딱 다가오더라고요. 뭐냐면 아직도 아직도 우리는 코로나로부터 물리적으로는 코로나의 터널을, 팬데믹의 터널을 통과했을지 몰라도 심리적으로는 아직도 팬데믹에 휩싸여 있는 심리적으로 그런 성도들이 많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마스크는 벗었어요. 그런데 내 마음의 마스크, 영적인 마스크를 아직도 쓴 채로 하나님 앞에 보금자리에 연연하고 보금자리에서 나오지 못하고 둥지를 박차고 나오지 못하는 신앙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목사가 있고 그런 장로님들이 있고 그런 권사님들이 있고 그런 집사님들이 있고 그런 성도들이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그러한 나의 발목을 붙잡는 내 몸을 여러분 성장해 나가야 되는데, 영적으로 자라나야 되는데 내 몸을 비집고 들어오는 모든 그 보금자리, 내 발목을 붙잡고 있는 둥지 잔 가지들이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오늘 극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새롭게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훈련받는 거, 교육받는 거, 양육받는 거, 셀 모임하는 것, 봉사하고 섬기는 거 불편합니다. 여러분 그저 내가 원하고 내가 요 정도까지는 나는 요 정도까지만 할래 하면서 예배 참여하고 뭐 기도하고 난 요만큼까지만 성경, 그러니까 성경 열 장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있어도 나는 세 장씩 읽기로 했으니까 난 세 장만 딱 읽을 거야. <laughs> 이런 분들. 어휴, 그것도 대단한 거죠. 하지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 말씀 읽는 게 당연한 것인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 생활과 또 어떤 부분들이 기도하고 말씀 앞에 서는 것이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죠. 하나님 앞에 헌신한 게 당연한 건데 여러분 그것이 특별한 일이 될 정도로 지금 우리의 신앙생활에 전반적으로 많은 성도들이 아직도 보금자리에 머물려고 하는 모습들은 혹시 없는가? 다른 사람을 쳐다볼 건 없어요. 우리 자신의 모습만을 먼저 보더라도 마찬가지로 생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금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은혜의 소망을 향해서 날개짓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보금자리를 박차고 나와야 됩니다. 보금자리에 연연하는 사람은 특징이 있습니다. 쉽게 상처받고 쉽게 서운해하고 쉽게 불평하고 쉽게 원망합니다. 쉽게 좌절합니다. 아직도 보금자리의 안락함을 벗어버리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더라도 넘어지더라도 실패하더라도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기도하고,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짐처럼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은혜 주시면 기쁨으로 신앙생활하고 기쁨으로 기도하고 기쁨으로 말씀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나 다 처음부터 성공하는 사람 없잖아요. 여러분 독수리가 날갯짓 할 때요, 처음부터 잘 나르는 독수리 보셨습니까? 떨어지기도 하고 못 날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여러분 우리 다 걸음마, 걸음마 다 배우셨잖아요. 더 걸음마, 우리 자녀들도 걸음마 이렇게 시켜보잖아요. 처음부터 잘 걷는 아이 보셨습니까?
딱 시간 되자마자 여러분 딱 뭐 몇 개월 되자마자 말이에요. 어, 아, 얘가 왜 그렇게 안, 거, 안 걷지? 걸을 때가 되는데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 그런 때 되자마자 여러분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성큼성큼 걷는 아기 보셨습니까? 다 시행착오가 있습니다. 걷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걷다가 쓰러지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어디 찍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울기도 하잖아요. 어느 공원에서 젊은 애기 아빠가 자기 아기 걸음마 연습을 시키느라고 계속해서 한 뭐 두어 시간 동안 이렇게 걸음마 걸음마 연습시키는데 계속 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있던 어, 공원에 있던 어떤 할아버지가 그걸 딱 보더니요, 어, 안쓰러워서 그런 말 한 거겠죠. 애기 아빠, 어, 아유 오늘은 좀 안 될 것 같아. 얘가 벌써 보니까 한 팔십 번 넘어졌어. <laughs> 근데 그 젊은 애기 아빠가 한 말이 먼저, 네 할아버지 저도 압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오늘 여섯 걸음이나 걸었습니다. 딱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넘어졌느냐, 얼마나 약하냐, 얼마나 부족하냐, 물론 그것도 하나님께서 안쓰럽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여러분, 여러분들의 보금자리가 흩어지고 어지럽혀지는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나 오늘 예배드려야 돼. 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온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발걸음을 옮긴 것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실패가 실패가 아니라 실패가 유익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다그치거나 책망하시지 않아요. 물론 죄의 문분을 하나님께서 방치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기도하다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돌이키시기를 원합니다. 회개의 기쁨도 하나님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연약함도 아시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셔야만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우리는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는가? 여러분 저도요, 어, 생활하고 목회하고 어, 지난 이렇게 삶을 돌아보니까 뭐 신학교 가고 또 신대원 가고 또 교육전도사 때부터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 또 어려움도 있잖아요. 힘든 일도 만나잖아요. 그런데 어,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건 뭐냐면은요, 어, 방법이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걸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말씀을 생각하고, 물론 그런 것도 다 전제하에 제가 좀 마음이 힘들고 다운되고 좀 힘겨울 때는 어, 저 나름대로의 그 은혜가 있어요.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게 뭐냐면 그 마음 그대로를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마음속으로라도. 하나님, 제 마음이 이러 이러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러 이러합니다라고 기도를 해요. 그리고 나서는 어, 제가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저 힘내겠습니다.
저 힘내겠습니다. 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이런 말을 선포를 해요. 하나님 힘 주실 때까지 내가 기다립니다 라고 하면서 막 이게 아니고, 하나님 제 마음이 이러이러합니다 고백하고 나서는 하나님 그래도 나 한번 힘내겠습니다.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 딱 그렇게 하면은요, 거짓말같이 제 마음속부터 하나님께서 어디서 났는지 그 힘이 생기고 다시 해보겠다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기쁨이 생기게 되고 감사가 생기게 돼요. 할렐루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보금자리를 박차고 나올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저를 따라합시다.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를 지켜주십니다. 나를 새롭게 하십니다. 나를 고쳐주십니다. 나를 사용하십니다. 예, 믿습니까? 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절대로 포기하거나 잃어버려서는, 잊어버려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힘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잘했어, 어, 잘할 거야. 따라합시다. 잘했어. 잘할 거야. 어, 괜찮아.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도 하나님은 무조건 괜찮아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새롭게 하시고 죄를 해결해 주시고 회개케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새로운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예수님 안에는 괜찮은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용기 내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하나님 앞에 새롭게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